안녕하세요. 여러분, 요즘 날씨가 많이 덥죠? 여름엔 땀도 많이 나고 입맛도 떨어지는데 이럴 때일수록 면역력 관리가 정말 중요합니다. 오늘은 더운 여름, 우리 시니어 분들의 건강을 지켜줄 면역력 강화 음식 일곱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는 오이입니다. 수분이 구십오 퍼센트나 들어있는 오이는 몸에 열을 내려주는 최고의 여름 채소예요. 특히 탈수 예방에도 좋고 위장을 시원하게 해주니까 매일 한두 개씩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두 번째, 토마토. 빨간 보석이라고도 불리는 토마토는 라이코펜이 가득한 항산화 식품이에요. 강한 자외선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고 더위로 지친 몸의 피로 회복에도 아주 효과적이랍니다. 세 번째는 삼계탕이에요. 닭고기는 소화가 잘 되는 단백질 식품이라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기력 회복과 면역세포 활성화에 도움을 줘요. 인삼, 대추, 마늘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답니다. 네 번째로는 우리의 전통식품, 김치와 발효식품을 추천드려요. 면역력의 칠십 퍼센트는 장에서 만들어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김치, 된장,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들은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어 면역력 증진에 큰 도움이 됩니다. 다섯 번째는 여름 대표 과일, 수박이에요. 수분과 전해질이 풍부해서 더위로 지친 몸에 활력을 줘요. 항산화 성분도 많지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하루 한 컵 정도로 조절해서 드시는 게 좋아요. 여섯 번째, 현미와 보리밥입니다. 흰쌀밥보다는 비타민 비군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잡곡밥을 드시면 체력 유지와 면역력 강화에 더욱 좋답니다. 마지막으로 꿀생강차를 추천드려요. 에어컨 때문에 목이 아프거나 감기 기운이 있을 때 따뜻한 생강차에 꿀 한 스푼을 타서 드시면 면역세포가 활성화되고 염증 완화에도 도움이 된답니다. 여름이라고 시원한 음식만 찾다 보면 자칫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. 오늘 알려드린 음식들로 건강한 여름 나시길 바랍니다. 다음에는 여름철 불면증 극복법으로 찾아뵐게요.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